우리 한국 소비자 플랫폼에 어, 여러분들 이미 이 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이 플랫폼에 에, 여기 접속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어, 앞으로의 어떤 경제는 어, 접속자의 경제와 비접속자의 경제로 이제는 경제가 배분되는 시대로 이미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한국 소비자 플랫폼이 지금까지 준비해오고 어, 추구해오는 과정이 무엇보다 우리 사회가 지금까지 어, 산업사회를 거쳐오면서 놀라운 성장을 했습니다. 우리 사회도 분야별로 많은 발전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의식주 문제가 해결되어 왔고, 이런 의식적 문제가 해결되면서 우리가 정치 민주화는 상당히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진정한 우리가 선진국민이 되고 선진국가가 되려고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먹거리와 나눔거리에 대한 이 의식주에 대한 경제민주화가 같이 뒤따라올 때 균형된 국가가 될 수 있고 균형된 사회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정말 우리 대한민국이 잘 사는 나라가 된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의미에서 이 백성이 국민이 주인이 되고 또 진정한 의미에서의 민주주의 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뒤따라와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경제 독점주의가 아니라 경제 민주주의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경제 민주주의는 위로부터 백 퍼센트 주는 개념이 아니라 정말 아래로부터 공감대를 형성하고 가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일반적으로 선거철에만 정치에 대한민국 헌법 제일조 일항에 나와 있듯, 일조에 나와 있듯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고 대한민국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이야기가 선거 당일날 선거장에 갔으만 그것이 구현되지, 선거장을 찍고 나오는 순간 그것이 현실적으로 실현되는 예는 지금까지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으로부터 우리 어, 정말 선진국민이 되고 또 선진국가가 되기 위해서는 밑으로부터의 평범한 우리 국민들에 의한 캠페인들이 진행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 소비자 플랫폼은 나눔과 공유의 경제, 서로가 대립과 갈등이 아니라 상생의 경제를 어떻게 하면 같이 이 플랫폼을 제공해 줄 수 있을 것인가. 이것이 혼자의 힘으로는 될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의 사회단체의 캠페인으로만 될 수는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의 거대한 시대적인 담론으로 담아내어서 이것을 플랫폼으로 이것을 구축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플랫폼 경제와 터미널 경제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터미널 경제는 대기업이 지금까지 제공해 주었고 또 기존의 기득권 어떤 이 경제권에서 제공해주는 최종 소비자를 위해서 제공해주는 하나의, 하나의 어떤 경제 구틀이고 구조입니다. 그래서 예컨대 우리가 백화점을 하나 설립을 해놨다. 백화점에서 세일한다 그러면요. 백화점 세일해서 돈 버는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백화점에 반값 세일로 세일해서 돈을, 어, 물건을 사오는 사람들이 돈을 벌겠습니까? 반값 세일해서 파는 백화점이 돈을 벌겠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의 우리 일반인들은 착각을 합니다. 이거 신상에 놓았는데 이 신상을 백화점에서 세일 기간에 이것을 반값에 파더라. 오십 퍼센트나 세일하더라. 정말 감동받습니다. 감동받고 가서 호주머니 탈탈 털고 빚내서 카드를 가지고 빚을 몇 개월치를 빚을 지고 오면서 흐뭇한 마음을 가집니다. 내가 지금 세일받았다. 그러지만 중요한 사실은 그 경제의 흐름은 그 백화점의 소유주에게 돌아간다는 사실입니다. 백화점 점원에게 돌아가는 것도 아닙니다. 점주에게 돌아가는 것도 아니고 그것은 백화점의 오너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를 우리는, 저는 이것을 한국소비자 플랫폼에서는 터미널 경제라고 저는 정의를 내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터미널은 이것은 복합도 되지 않고 환승도 되지 않고 더더욱이나 이것은 융합도 될 수 없는 그런 하나의 일 인 어떤 한 주체가 독점하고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은 최종 소비자들이 갈 거냐 안 갈 거냐 이것만 선택할 수 있지 최종 소비자는 그것을 통해서 경제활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백화점에서 여러분들이 세일하는 데서 돈 벌어본 적이 있습니까? 마트에서 여러분들이 뭐 원 플러스 원 하는 데서 돈 벌어본 적이 있습니까? 돈만 썼다는 사실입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한 개 살 거 두 개 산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러한 터미널 경제를 벗어나서 우리 한국 소비자 플랫폼은 소비자가 주인이 되었어. 이제는 하나의 멋진 플랫폼을 구축하자 이겁니다. 그래서 이 플랫폼의 속성은 터미널의 속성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플랫폼이라는 것은 전제가 뭐냐니까 정류장입니다. 정류장이기 때문에 이 정류장에서는 제가 가고자 하는 곳에 환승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고자 하는 어떤 이 내용을 여기서 복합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필요한 내용을 여기서 융합을 시켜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융복합 환승 플랫폼을 누군가가 만들어야 되겠는데 그 누군가가 누구냐니까 바로 한국 소비자 플랫폼이 그 누군가의 주체가 되어드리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한국 소비자 플랫폼이 그 나눔과 공유라는 하나의 거대한 시대적 담론을 가지고 지금까지 지극히 양극화되어 있고 지극히 중산층이 대거 몰락하고 있고 대한민국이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중산층의 폭이 가장 넓은 나라입니다. 그 말은 대한민국 일 인당 월 세대, 세대수입니다. 일 인당이 아닙니다. 한 세대의 월 세대, 월 소득이 백칠십오만 원부터 대한민국은 약 월 일 세대, 한 세대의 소득이 오백이십만 원까지. 일 인 소득이 아니라 한, 세, 한 세대가 벌어들이는 월 소득이 백칠십오만 원부터 오백이십만 원까지의 소득자를 우리나라는 중산층이라고 분류합니다. 이런 분류는요, 전 세계에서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어떻게 한 세대원들이 벌어들이는, 가장이 벌어들이고 거기에 또 이 경제보조적으로 아르바이트 해가면서 아이들까지 아르바이트까지 해서 벌어들이는 그 돈이 어떻게 한 세대 구성원이 벌어들이는 돈이 세대 소득이 월 백칠십오만 원이 어떻게 중산층이라고 분류될 수 있느냐 이 말이에요. 그 말은 한마디로 말하면 중산층이 붕괴되었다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중산층 개념이 없다는 뜻이에요. 대한민국은 지금 현재까지, 현재까지는 허리띠 졸라매고 열심히 해서 보릿고개 넘었고 우리가 의식주 문제 해결됐고 너나 할 것 없이 열 몇 평 집에서 스물 몇 평 집으로 스물 몇 평 집에서 서른 몇 평 집으로 지금 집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많은 빚을 떠안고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집들을 우리가 소유하는 과정에 돈은 누가 벌었습니까? 돈은 집 산 사람들이 돈을 벌었습니까? 지금 분양을 받아서 살고 있는 사람들이 돈을 벌었습니다. 그분들이 돈 번 것은 그야말로 경제 규모로 따져봤을 때는 극히 미미한 부분입니다. 눈을 누가 돈을 벌었느냐? 그 집을 지어서 판 업체가 돈을 벌었어요. 그 집을 판 그룹이 돈을 벌었어요. 그 집을, 그, 그 집을 팔, 만들어서 판 그러한 대기업이 돈을 벌었지, 이, 여기 입주한 사람들이 돈을 번 것은 아니다는 거예요. 입주한 사람들은 자기들만의 경제권으로 따져보면 백칠십오만 원 경제권과 같은 개념입니다. 그러한 어떤 개미들의 어떤 움직임과는 달리 하나의 거대한 터미널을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아파트를 사고 싶으면요, 우리 아파트를 살고 싶으면 그렇게 합니다. 모 대기업에서 아파트를 지어서 건설해서 여기를 터미널을 딱 하나 만듭니다. 어? 어디 터미널 아파트를 딱 만들어 놓으면요, 개미 군단들이 거기 가서 터미널에 그냥 팔 거냐 말 거냐 그것만 선택합니다. 이거를 분양받을 거냐 말 거냐 이것만 선택하지, 거기에 대해서 그 어떤 의사도 반영이 될 수가 없습니다. 왜 분양가가 이래 높습니까? 원가 공개해달라 하더라도 그거는 개미들이 감히 어디다가 대놓고 터미널에 대놓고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말이에요. 우리 강남 터미널에 갔는데 왜 여기서 여기서 저기 저 예를 들면 진천 가는 게 없습니까? 라고 터미널에 가서 피켓 들고 진천 가는 버스 내놔라고 데모를 하더라도 이십사 시간 시위를 하더라도 진천 가는 버스는 없어요. 왜? 강남 터미널에서는 진천 가는 게 없어요. 강남 터미널은 자기들이 공급해주는 코스로만 탈 거냐 말 거냐 그것만 결정해야지, 거기서 다른 코스를 내놔라 말할 수도 없고 다른 데서 환승하자 이야기도 할 수도 없는 그런 시스템.
이것이 지금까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었던 훌륭하게 대한민국을 오늘날 이만 사천 불 국가로 만들어낸 그러한 산업의 동력이 되었던 대기업의 어떤 경제력, 이 부분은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이것이 칭찬의 대상이 아니라 이제부터는 다시 한번 심각하게 이 부분을 다시 재검토해서 누구를 위한 경제인가, 앞으로 누구와 함께 할 경제인가, 그럼 우리 다음 세대에는 어떠한 경제 모델을 넘겨줘야 할 것인가 하는 데 대한 시대적인 고민들을 이제는 하지 않을 수 없는 단계에 이르렀습니다.